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사카마타가 언제 개인세 데뷔를 할 건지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사카마타는 현재 루카라는 이름으로 트위터에서 개인세 활동을 시작은 했었어요. 근데 방송만 아직 안 했을 뿐이고 지금 현재 트위터에서 생존 신고만 하고 있는 중이다 이거죠. 게다가 이름이 루카입니다. 이 루카가 무슨 뜻이냐면 이루카라는 게 일본어로 돌고래거든. 사카마타 때는 사치, 범고래로 활동하다가 이번에는 돌고래로 활동할 예정이다 이거죠. 그리고 여기 보면 아이디가 렌슈 스루카라는 뜻인데 이게 할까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루카랑 이루카 이루카를 합쳐가지고 이중적인 의미를 담은 말장난이다 이거죠. 자, 뭐 연습해볼까 요렇게 해놨는데 이 연습이 도대체 어떤 연습이냐, 그쵸? 바로 글자 연습입니다. 그래가지고 요런 식으로 자신의 악필을 어필하면서 나 사카마타다, 여러분 내 글씨체 알지? 내 필체가 뭔지 알잖아. 니들은 내가 사카마타라고 말 안 해도 내가 누군지 알아봐 줘야 돼. 어? 너네 옷이잖아. 이렇게 어필을 하고 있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게 먹혀가지고 현재 구만까지 빠르게 구독자가 느는 중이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카마타 뭐 현재 몸 상태가 어떠냐. 일단 전신마취가 필요했던 수술도 무사히 끝나가지고 현재 몸 상태를 회복 중이라고 합니다. 목 상태가 많이 안 좋았는데 이거 목 관련된 수술이 아닌가 이렇게 추측이 돼요. 그리고 이제 자기가 글 연습도 많이 해가지고 병원에서 문진표를 작성하는데 이번에는 의사 선생님이 내 글씨 알아보고 읽어주더라 요런 말까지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글씨 연습하는 트위치 계정이잖아. 그래가지고 여기서 꾸준히 연습한 걸 올렸더니 의사 선생님이 이제는 내 글씨 알아보고 읽어주더라 요런 이야기도 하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이거 보면 진짜 아픈 사람의 활동 준비 과정이 어떤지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죠. 이게 진짜 몸이 아픈 애인 겁니다. 병원 가가지고 수술하고 몸 관리, 몸이 회복되는데 진짜 한 이 개월, 삼 개월은 걸린다니까. 그쵸? 그런데 그냥 변명으로 나 몸 아파서 은퇴한다 요랬던 애들은 그냥 몸 아픈 게 거짓말이라 가지고 대충 모델링 준비만 되면 뚝딱 개인세로 활동해가지고 돈 벌 생각만 한다 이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 오늘이 아니라 이월 이십육일이죠. 오늘이네. <laughs> 어쨌든 이월 이십육일 날 트윗이 올라왔어요. 어떤 트윗이 올라왔냐면 이제 라스트 오브 어스 너무 재밌더라, 너무 감동이더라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원래 방송에서 플레이를 하면서 시청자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해야 되는 게임 플레이인데 지 혼자 한 거야. 어.
일단 몸 아파가지고 몸조리 하면서도 이제 역시 몸 안에서 불타오르는 게이머의 영혼이 심심해가지고 가만히 있질 못한 거죠. 어, 자기 혼자 이제 몸 관리를 하면서 게임을 플레이해가지고 너무 재밌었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 이거죠. 자, 일단 사카마타는 몸 상태가 점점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대로 막 죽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몸 상태가 건강해지고 모델링이 준비되면 언제든지 복귀할 생각인 것처럼은 보이고 있다 이거죠. 일단 이 사카마타의 복귀가 정말로 기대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환생한 친구들이 전부 다 여태껏 벌어둔 돈으로 돈지랄을 제대로 해가지고 엄청나게 고퀄리티의 모델링을 선보이고 있어요. 케이손도 그랬고 사쿠나도 그렇고 리카도 그렇고 미케네코도 요번에 공개한 모델링 정말 예쁘죠. 그래가지고 과연 사카마타라면 얼마나 예쁜 모델링을 보여줄지 그게 굉장히 기대가 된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저는 앞으로 사카마타의 활동을 응원합니다. 사카마타 아니 루카 화이팅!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 이천이십오 년입니다.